자, 드디어 칠 번 유형입니다. 네, 칠 번, 팔 번, 구 번까지가 우리 이제 시험 문제의 핵심 개념이에요. 시험에 너무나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되고, 어, 시험에 꼭 나온다고 해서 꼭 알아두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이 개념이 계속 나옵니다. 엄청 많이 나와요. 반드시 챙겨 두셔야 되는 기본 개념입니다. 필수 개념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거는 분수가 자연수가 되는 조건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죠. 분수가 자연수가 되는 조건은 무엇이냐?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자. 자연수가 되는 분수에 대해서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연수가 되는 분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분수가 자연수가 될 수 있을까, 일단? 그런 거 우리가 본 적이 있나? 어, 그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이분의 육 이런 거 아닌가요? 이분의 육? 얘는 분명히 삼이지만 분수이기도 하죠. 자연수가 되게 하는 분수죠. 자연수가 될 수 있죠. 물론 사분의 삼 같은 수는 분수지만 자연수가 될 수 없어요. 그죠? 자연수가 될 수 없어. 그런데 이분의 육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자연수가 될 수 있다 생각해 주시겠죠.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자연수가 될 수 있는 분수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런 수들이 되겠다. 그지? 이분의 사도 있고, 뭐 삼분의 십이, 오분의 십오, 팔분의 이십, 뭐 팔분의 이십도, 이십은 되나? 안 되겠구나. 팔분의 사십 이런 수들이 분수가 자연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음? 어떤 특징이 있을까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죠. 되게 하는 조건이잖아. 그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될까? 분수가 자연수가 되려면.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분수란 녀석은 분모와 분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분모를 한번 다 한번 보자. 분모. 그다음에 그 다음에 분자를 한번 보십시다. 자, 분모와 분자를 보면 이분의 사, 삼분의 십이, 오분의 십오, 팔하고 사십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우리가 편의상 네모분의 세모라고 한다면, 그렇지. 분모라는 녀석은 아래쪽에 있는 분모는 반드시 분자의 약수가 되는군요. 맞나요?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분모란 녀석은, 이 분모라는 녀석은 반드시 분자의 약수가 되더라 라는 거야.
되겠어요? 반드시 약수. 약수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약수가 되더라 라는 말 정말 중요하다. 필수 개념이다. 분모란 녀석은 분자의 약수가 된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실제로 문제에 적용을 해보자. 자, 칠 번. 다음 분수가 자연수가 된대. 어? 뭐라고? 분수가 자연수가 된대. 어, 분수가 자연수가 되려면 우리가 알고 있는 특징이 뭐냐면 분모는 아래쪽에 있는 분모는 위에 있는 분자에 뭐가 된다? 약수가 되겠네. 약분해서 사라져야 되니까. 그지? 자, 약수가 돼야 되려면 자, 생각해보자. 이 두 수를 다 해야 되니까 이십사의 약수가 돼야 되고 육십의 약수가 돼야 된다는 소리잖아. 결국 분모 n이. 맞나요? 분모는 n인데 이 분모라는 녀석이 분모가 지금 n인데요. 이 분모라는 n이 분모 n이 분자 이십사, 육십의 약수가 돼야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십사의 약수면서 육십의 약수니까 우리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렇지, 공약수라고 얘기했네. 그지? 공약수라고 얘기하겠어요. 공통인 약수니까. 이 공통인 약수 중에서 문제를 보면 뭐라고 그랬냐면 가장 큰 것이라 그랬어. 가장 큰 것. 가장 큰 것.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공통인 약수 중에서 가장 큰, 그러네, 최대 공약수를 구하자 라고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과정을 충분히 설명하시고, 자, 일단 분모라는 녀석은 이십사와 육십의 약수가 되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하자 라는 겁니다. 가장 큰 거니까. 그러면 얘는 일단 이로 나누면은 십이가 될 거고요. 얘는 삼십이 되겠다. 그죠? 육으로 나누면 육, 이, 십이, 육, 오, 삼십. 그럼 최대 공약수는 이렇게 일자로 쭉 곱하면 되죠. 곱하니까 답은 십이가 되겠다 라고 말할 수 있네요. 자, 되셨죠? 자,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이 문제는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문제가 자, 마찬가지 개념으로 보면 첫 번째 보면 또 분수가 나왔어. 분수가 뭐가 된다? 분수가 자연수가 되게, 요게 일단 주제죠. 이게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분수가 자연수가 된다. 아, 분모는 분자의 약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분모 n은 분자의 약수가 된다. 근데 두 개의 분수를 동시에 약수가 돼야 되니까 분자 십팔과 분자 이십사의 공약수가 되겠네요. 그지? 음.
자, 공약수라는 녀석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어. 공약수라는 거를 직접 다 하나, 둘, 셋, 넷 다 직접 다 나열해서 약수를 다 쓴 다음에 찾아내는 게 아니라 다르게 생각하면 어떻게 구할 수 있다고? 그렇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였다라는 거. 맞나요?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겠다고? 최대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면 되고, 공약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약수를 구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 맞나요? 그래서 지금 문제를 보면 개수를 구하라 그랬거든. 그죠? 이런 자연수들의 개수, 이 자연수가 누구야? 공약수죠. 공약수. 근데 그런 수의 개수를 구하랬으니까 결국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고, 공약수의 개수를 구하려면 그러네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셔서 그 약수의 개수를 구하시면 되겠네요. 됐나요? 자, 같은 문제지만 한 번 더 다른 문제라고 생각하고 풀어봅시다. 자, 십팔이 있고 여기 그리고 이십사가 있어요. 자, 얘를 나누면 일단 이번에는 삼으로 나눠볼까? 삼 나누면 삼, 육에 십팔이고 얘는 삼, 팔에 이십사고요. 이번에는 이로 나누면 얘는 삼이 되고 사가 됩니다. 자, 일자로 쭉 세로로 곱해주시면 결국 육이 나올 거고요. 이 녀석이 뭐냐면 최대 공약수죠. 최대 공약수가 육이 됩니다. 최대 공약수가 육이 되는데 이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시면 되는데요. 약수는 일, 이, 삼, 육이 되겠죠. 총 몇 개? 네 개가 있겠지? 그래서 답은 네 개라고 쓰셔야 됩니다. 됐나요? 좀 어렵긴 한데 이 문제는 정말 잘 챙겨 두셔야 되는 문제입니다.